안녕하세요. 엠파크차박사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뉴쏘렌토 이륜 2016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2016년 4월 등록한 올뉴쏘렌토 럭셔리 진주색 색상 차량입니다. 먼저 DRL 전조등과 헤드램프, 안개등 들어가 있고 기아 엠블렘이 붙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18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고, 네, 보시는 것 같이 이거 같은 경우는 테이프, 검정색 테이프가 있어 갖고 까진 건 아닙니다. 떼면 다 깨끗이 다 나가는 거고, 네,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으로 썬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엔카 무사고 차량, 진단 차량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외관 상태 깨끗한데, 제가 한 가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스 실금, 실금 하나 여기 문에 있는데 그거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뒷 휠도 외관 상태 깨끗하고 뒷 테일램프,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적재함 같은 경우는 커버가 별도로 시트가 씌어 있어서 깨끗합니다. 밑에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하고 바닥도 제가 한번 열어보면 자키 공구함, 바닥 깨끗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뒷 휀다, 뒷도어, 앞도어 외관 상태 깨끗하고 휠도 마찬가지로 상태 양호합니다. 네, 휠 같은 경우는 검정색 테이프만 떼면 깨끗하기 때문에 상관없고, 외관을 보셨으면 이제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검정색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 1열과 2열 가죽 시트 상태, 바닥 코일 매트 깔려 있고, armrest 컵 홀더 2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는 뒤에 열선 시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먼저 도어 트림에는 전동 접이식 백미러 버튼과 미러 버튼, 윈도우 락 버튼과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시트 검정색 깨끗하고, 사용감은 있지만 운전석, 조수석 모두 깨끗합니다. 네, 제가 한번 실내를 한번 타보고 스마트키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먼저 주행거리 먼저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13만 9,200km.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 fascia를 보시는 것 같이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잘 들어오고, 후방 카메라도 들어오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하고, 네, 밑에는 보시는 것 같이 네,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네, 이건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손으로 다 돌려서 1단, 2단 조절하는 거고, 밑에는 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들어가 있고, 밑에는 12V 네, USB AUX 단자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박스와 네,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네, ISG 네, stop and go 장착되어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컵 홀더, 두 개의 컵 홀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에 보시면 네, 콘솔 박스, 네, 짐을 수납할 수가 있고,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네, 볼륨 조절과 핸즈프리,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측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네, 왼쪽 같은 경우는 계기판 조명 밝기와 네, 미끄럼 방지 VDC 주유구 버튼 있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그 대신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는 이런 식으로 앞에 보시면 네, 하나 들어가 있는 무선, 네, 유선, 네, 하이패스 네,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보시는 것 같이 네, 가죽 시트 조수석 뒷자리 네, 아주 네, 깨끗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뒷좌석에 한번 타봤습니다. legroom 같은 경우는 성인 네, 한 뼘 이상 더 나오고, 네, armrest 네, 두 개의 컵 홀더도 있고, 네, 승차감도 편하고 좋습니다. 네, 올뉴쏘렌토 엔진룸입니다. 2.0 디젤 4기통 엔진이고, 네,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라든가 누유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냉각수 적정 다 들어가 있고, 네, 브레이크 오일 네, 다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 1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이 특징입니다. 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올뉴쏘렌토 이륜 2016년식 럭셔리 중고차 시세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럭셔리만 19대 형성 지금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 짧은 거 35,000, 검정색 경기도 용인에 2060, 2016년 11월 58,000 검정색이 1590, 이것도 용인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사고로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72,000, 1660, 이것도 안산에 있고, 인천 미추홀구에 1620, 79,000km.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1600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8만 킬로까지. 네, 쪽에서 8만, 9만 킬로 같은 경우도 부천에 1690. 키로수 짧은 거, 네, 9만 킬로 있습니다. 이거 1450인데, 네, 렌트, 장기 렌트 있다고 했는데 한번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성능 보면, 네, 인터넷 속도가 좀 느린데 보겠습니다. 네, 용도 이력 여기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도 보면, 네, 사고 이력은 없는데 단순 2개, 본넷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2개 교환된 이력이 있습니다. 1450. 네, 그리고 10만 킬로 진주색 용인에 1650. 네, 그리고 지금 12만 킬로까지는 지금 1400, 1420 나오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면 이것도 단순 교환 3개가 있고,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만 있는데, 네, 성능도 깨끗합니다. 이게 가격대가 1420 나와 있고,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요겁니다. 13만 9천. 미리 요거 1450짜리 위치로 있는 거 13만. 이것도 흰색 맞춰 보겠습니다. 흰색 오토드림이 있는 거고, 흰색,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럭셔리 똑같습니다. 성능 보면 용도 이력 없습니다. 네, 그런 대신 이 사고 이력은 무사고가 아니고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휀다하고, 네, 트렁크 교환 있는 게 1450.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이 차량입니다. 16년 4월 13만 9천, 흰색의 진주색의 럭셔리 1470. 네, 차량 후면, 측면, 그리고 네, 안준님 있고, 계기판 13만 9천 킬로 탄 게 있고, 네, 내비 있습니다. 그리고 1열, 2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사고 있는지 완전 무사고라고 나왔는데, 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올 무교환 차량입니다. 성능도 쭉 보시면 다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변속기 다 양호하고 적정, 네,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 사진 찍은 거고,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이고, 가격은 1470만원, 네, 돼 있습니다. 그리고 16만 3,000km 17만, 네, 무사고, 여기 1270만원 돼 있는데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사고 없는지. 예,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 둘 세 개, 네, 있는 게 지금 1270만원, 네, 17만 킬로 뛴 거. 네, 이상으로 올뉴쏘렌토 2륜 럭셔리 2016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